안녕하세요. 이 학기 경영알리미로 새롭게 인사드리게 된 아나운서 오준입니다. 여러분, 항상 짧게만 느껴지는 방학을 뒤로한 채 개강을 맞이한 지 어느덧 삼 주가 지났습니다. 모두들 학교 생활에는 잘 적응하고 계신가요? 새 학기를 맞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구월 삼 주차 경영알리미 시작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사물함 회수 물품 확인 및 수령기간 연장 안내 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사물함 이용 후 물품 수령 기간은 본래 팔월 팔일부터 구월 육일까지였으나 회수율이 낮아 수령 기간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금요일까지 연장한다고 합니다. 수령 장소는 신학생회관 백십육 호 종합지원센터이며 추석 연휴 기간에는 물품 수령이 불가하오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아주대학교 지속가능발전센터에서 삼성전자와 협업하여 아주 에스디지에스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 대상은 아주대학교 구성원이라면 모두 참여 가능하며 선착순 칠십 명에 한하여 구글 폼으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일 회차 교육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십육 시 율곡관 백오십일 호 영상회의실에서 진행되며 교육에 참석한 모든 인원들에 한하여 소정의 상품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삼성전자 지속가능 경영센터에서 주최하는 교육도 듣고 상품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제이십 회 이천이십사 년 한국능률협회 컨설팅 공모전이 개최됩니다. 국내외 대학생 및 대학원생이라면 모두 참여할 수 있으며 에이아이를 활용한 비즈니스 혁신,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비즈니스 혁신 등 경영대학 학생들과 관련 있는 주제들로 개최됩니다. 장려상부터 최우수상까지 스무 팀에게 오십만 원에서 최대 칠백만 원까지의 장학금이 지급됩니다. 접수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십팔 시까지이며 온라인으로 접수가 진행된다고 하오니 공지사항을 통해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한국장학재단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고졸 학습자 장학금을 신청받고 있습니다. 현재 대학을 재학 중인 학생, 즉 최종 학력이 고졸인 자에 한하여 중소, 중견, 대기업 및 비영리 기관에서 근무 중인 대학생 재직자를 대상으로 수혜학기 등록금 전액 또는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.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금요일 십팔 시에 마감됩니다. 아주대학교 경영대학 학생분들 중 본인이 대학생 재직자이시라면 지원 자격을 확인하시고 꼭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개강 후 학교 생활에 지친 대학생분들에게 곧 있으면 설레는 추석 연휴가 다가옵니다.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지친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고 저희는 구월 사 주차 경영알리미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